원래 오늘부터 miracle morning 하려고 했는데 <laughs> 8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수련을 하러 가야 되거든요. 지금 준비는 다 끝냈는데 시간이 한 20분 정도 남아서 책 읽다가 나가려고요. 너무 졸려요. 지금 퇴근하고 집에 왔는데
아까 점심 먹고 거의 무슨 몸살 기운처럼 정신을 아예 못 차리겠어서 한 2시간 정도 잠을 잤어요. 왜 힘든지는 모르겠는데 몸이 아까 너무 이상하게 안 좋아가지고 아, 이건 감기 몸살이다 싶어서 그냥 쉬었는데
근데 이상하게 커피 마시고 또 수업을 하니까 <laughs> 힘이 막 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완전 팔팔한 상태로 집에 왔고
내일 수업할 아로마 오일들 좀 만들고 9시부터 또 온라인 개인 레슨 있어서 그거 하고
잘 것 같아요.
귀여워. 퇴근 진짜 귀엽다. 감사합니다. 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그 다음 주부터는 아침에 테라피 수업 할 거거든요. 그때 조금 더 아마 척추나 어깨 같은 거 많이 풀고 지금보다 좀 덜 힘들게 교정 느낌으로 하실 수 있어요.
아, 좋아요, 좋아요.
고생 많으셨어요. 깨면
내려놓는 듯한 거기 거기 좋아. <laughs> 됐어.
실패했단 말이지?
왜 이제 될 것 같은데? 가슴 더 올려야 될 것 같은데? 그치? 복부 힘 풀리면 안 돼. 그렇지. 복부 힘 풀리면 카보타 못 가. 눈이 부시게. 너무 좋은데? 됐는데? 가겠는데? 가슴 더 열어야겠다. 잘했다. 팔꿈치 조금만 모아 붙여볼까?
스타벅스에 왔고 오늘도 아이스 바닐라 두유 라떼 시켰어요. 시럽은 0.0%.
안녕하세요. 카라멜 팝콘 미디움 사이즈 하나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바로 7,900원, 18원, 18원. 아니, 화성같이.
으차. 육회 꽃게랑 랍스터 두부볼 시켰어요. 배고파요. 저녁 수업 끝. 지금 저녁 온라인 레슨을 끝냈고 지금 9시 반이 조금 넘었는데 밖에 나가서 립스틱이 다 떨어져가지고 올리브영 들렸다가 헬스장에서 유산소 조금 하려고요. 아까 생크림 애플 와플을 너무 맛있게 먹어서 아무튼 안녕. 영어 공부, 일기. 잠시 깜빡깜빡 명상에서 깨어나는 시간 기다렸다가 내쉬는 숨에 시선 뒤쪽 바라보시면서 복부를 비틀어 주실 거예요. 내쉬는 숨에 천천히 올라오실 거고 우리 양손 깍지 끼셔서 마시는 숨에 척추 한번 곧게 펴내고 턱 들지 않고 턱끝 당기세요. 어깨 끌어내려 날개뼈 살짝 조여내고 거기서 호흡하실게요. What's in my bag? 텀블러, 아로마 오일, 안경, 쿠션, 이따 온라인 수업할 때 쓸 삼각대랑 근육 이완제 겸 소염제, 지갑, 그리고 책 챙겨서 나갑니다. 핸드크림까지. 근데 영문으로 뽑을 수 있을까요?
영문으로요? 아, 그 채권 말씀이실까요?
네, 네. 근데 비자 하려고 하는 건데
예, 아, 그래서 예금 증명하시는군요.
그 뭐지, 채권에 있는 것도 증명이 되는 거죠?
어, 아마 되실 것 같은데, 그냥 저희 쪽에서, 그러니까 이제 비자 발급이 저희 쪽이 아니다 보니까 되실 것 같은데 이제 확답 못 드리겠습니다.
아, 아, 네네.
저희 쪽 권한이 아니다 보니까.
아, 네.
출구는 왼쪽입니다. 이 역은